오빠, 저번에 무사고 차보다는 외판 교환이 있으면 매물 가격이 싸다고 하셨잖아요.
응? 응. 외판 교환이 있는 차?
네.
당연히 무사고보다는 싸야지 그 차들도 팔릴 거 아니야. 그래서 뭐 만약 이 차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 한쪽 면이 네 판으로 잡는 거거든. 이 앞 펜다에서 한번 잘리잖아.
네.
이 한 판. 앞문에서도 한번 잘리지. 두 판. 뒷문에서 한번 잘리니까 세 판. 그리고 뒤쪽 펜다. 여기까지가 네 판인데, 만약에 이렇게 교환이 돼 있다 그러면은 뭐 차종별로 다르긴 하지만 판당 30에서 50만 원 정도가 무사고보다는 싸단 말이야. 그 네 개가 교환이 돼 있으면은 평균 매물 가격보다 100에서 200 정도 싼 거겠지. 근데 외판이기 때문에 주행상 또 큰 지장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무사고차보다는 외판 교환 있는 차가 당연히 쌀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응.
원래 감가 좋은 차가 외판 교환까지 있으면 매물 가격 엄청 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응. 원래 감가가 좋은 차가 외판 교환까지 있으면?
네.
그러면은 진리지, 진리. <laughs> 감가가 심한 차인데 외판까지 교환이 있으면은 원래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차를 더 싸게 살 수 있다라는 이 결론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그렇게 차를 찾으시는 분들도 꽤 계셔.
아, 근데 제가 이 생각을 왜 했냐면요.
응.
손님들이 연식 좋고 싼 차를 많이 찾으시잖아요.
될 수 있으면은 다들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지. 연식을 일부러 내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안 계셔. 최대한 올리면서 가격을 최대한 조금만 쓰고 싶다. 다들 중고차 볼 때 이 생각을 하시는 거거든. 응.
그쵸. 그래서 연식이 좋으면 대부분 비싸니까 감가 심하고 외판 교환 있는 연식 좋은 차 한번 찍어볼까요?
응. 감가가 심하고 외판 교환이 있으면은 연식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네.
근데 가격이 진짜 부담스럽지 않다 이러려면은 일단 감가 좋은 차를 먼저 찾아야 될 거잖아. 국산으로 봤을 때는 뭐 차종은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지만 브랜드로 봤을 때 쌍용, 쉐보레, 그리고 르노 삼성 여기까지가 감가는 굉장히 좋잖아. 그럼 이제 연식을 최대한 올리고 가격을 최대한 내리면서 주행상 지장을 크게 주지 않는 외판교환 있는 차만 찾으면은 그런 차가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오늘 그런 차를 찾아보는데 될 수 있으면 나는 LPG로 찍고 싶거든. 워낙 차 가격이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유지관리적인 메리트, 유지관리 비용도 적게 들려면은 LPG가 좋을 것 같아.
그럼 그런 차를 딱 이런 조건으로 해가지고 찾아보자고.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원래 감가가 좋은 모델 르노 삼성의 SM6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저희가 오늘 연식을 최대한 좀 좋게 가보자 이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연식이 굉장히 좋아요. 2019년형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LPG 연료 사용하는 모델로 준비를 했어요. 중간에 유지 관리 비용도 그렇게 크게 드는 모델이 아니고, 만약에 이 차량이 외판 교환 없이 그냥 무사고로 중고차 매물로 나왔다라고 하면은 평균적으로 매물 가격이 800만 원 이상에서 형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한 800에서 900 정도? 이 정도로 매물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을 건데, 외판 교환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600만 원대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주요 골격으로 불리는 프레임 사고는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주행상 큰 이상을 주지 않는 모델로 보실 수가 있고, 저도 시운전을 끝내봤는데 현재 주행상 아무런 이상이 없는 모델이에요. 르노 삼성의 LPG 연료 사용하고 원래 감가가 좋지만 외판 교환 때문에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SM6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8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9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한쪽 면 교환이 있는데 운전석 앞쪽 휀다, 앞쪽 도어, 뒤쪽 도어, 뒤쪽 휀다까지 총 4군데의 외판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이 차량 준비하면서 히스토리를 잠깐 봤는데 한쪽에 쭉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한쪽 외판만 다 교환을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SM6 2.0 LPE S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 없이 항상 어떤 분이 본다라고 해도 아, 디자인은 정말 예쁘게 잘했다, 이런 모델 중에 한 대죠. 특히 SM6 같은 경우에도 LPG 모델 그리고 휘발유 모델이 나눠져서 나왔던 차량인데, 뭐 차량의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가 않고 그러면서 실내에 들어간 옵션이 부족하지도 않고요. 외관 디자인도 예쁘기 때문에 LPG 연료로 저렴하게 구매하셨을 때 생각보다 꽤 만족도가 좋았던 차량으로 기억을 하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 LED 주간 주행등, 앞쪽에 전방 센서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제 기억에 원래 이 등급에는 전방 센서가 안 들어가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앞전 차주분께서 전방 센서를 추가로 장착을 해 놓은 것 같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예요. 은색 바디로 보실 수가 있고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이 르노 삼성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저 중앙에 들어가는 휴대폰 연동 가능한 S링크2가 있냐 없냐에 따라 가지고 이 차량의 가치가 좀 많이 차이가 나죠. 오늘 가격은 저렴하지만 S링크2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뭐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열선 시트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운전하면서 많이 사용하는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시트는 가죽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관리 상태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2열 공간성이 작지가 않은 모델이죠. 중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로 준비를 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송풍구 2개 빠지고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깔끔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SM6 LPG가 또 한 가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가스통이 일반 가스통이 아니고 이 바닥 쪽으로 내려가는 도넛 가스통을 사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휘발유 모델처럼 트렁크 공간을 다 쓸 수가 있어요. 여행용 캐리어 한 2개 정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모습 보실 수 있고, LPE라고 LPG 연료 사용하는 모델이라고 레터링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평균적인 매물 가격이 지금 한 800에서 900 정도 무사고 기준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데 600 후반대이기 때문에 평균 매물 가격보다 한 100만원 이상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차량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고 LPG 연료가 지금 만땅 풀 충전을 기준으로 4만원 후반대에서 5만원 초반대 정도 들어갈 거예요. 휘발유 한 절반 가격이면은 풀 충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유지 관리비 면에서도 휘발유보다 월등하게 저렴하게 유지관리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전동 시트, 열선 핸들, 오토 라이트, ECMI 패스 룸미러, 휴대폰 연동 가능한 S링크2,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에코 버튼, 엔진 스타트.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2만 5,449km, 12만 km대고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SM6 LPG 모델이 평균 매물 가격보다 외판 교환 때문에 매물 가격도 저렴하고요. 유지 관리 측면에서도 LPG 연료 사용하기 때문에 유지관리가 어렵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무엇보다 좋은 게 LPG 모델들이 엔진 잔고장까지 없다 보니까 중간에 고장 걱정도 크게 하실 필요는 없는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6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